Welcome to CarCarze Reviews.
안녕하세요 여러분, carCarze Reviews입니다. 오늘은 많은 바이크 애호가들이 기다려온 모델, 바로 이천이십오 년형 S&T 코멧 지티 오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새로운 디자인과 세련된 기술이 결합된 이 모델은 중형 스포츠 바이크 시장에서 다시 한번 에스앤티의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코멧 지티 오십은 메탈릭 블랙 컬러를 기반으로 강렬하면서도 우아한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이전 세대보다 더 날렵한 라인과 공기역학적 형상이 적용되어 정지 상태에서도 스피드를 느낄 수 있는 스포티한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날카로운 눈매로 강한 인상을 주며 리어 디자인은 미니멀하면서도 세련된 테일 램프 구성을 보여줍니다. 차체 프레임은 알루미늄 twin spar 프레임을 채택해 강성과 경량화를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덕분에 코너링 시 안정성이 뛰어나며 초보자부터 숙련된 라이더까지 모두가 자신있게 조종할 수 있습니다. 연료 탱크의 용량은 약 십칠 리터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충분한 여유를 제공합니다. 엔진을 살펴보면 이백사십구 세제곱센티미터 수랭식 사 스트로크 V-트윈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약 이십팔 마력, 최대 토크는 이십이 뉴턴미터로 이전보다 부드럽고 직관적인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엔진 회전수 구간에서도 진동을 최소화했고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응답성을 유지합니다. 전자 연료 분사 시스템이 정밀하게 조정되어 연비 또한 향상되었습니다. 변속기는 육 단 매뉴얼 트랜스미션으로 부드러운 기어 변환을 지원합니다. 특히 저단에서의 반응성이 좋아 도심 주행 시 스트레스가 적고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충분한 파워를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전륜의 telescopic 포크, 후륜에는 모노쇼크 방식이 적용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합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전륜 삼백 밀리미터 듀얼 디스크, 후륜 이백삼십 밀리미터 싱글 디스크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신 에이비에스가 기본 장착되어 안전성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제동력은 매우 안정적이며 급제동 시에도 차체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은 풀 디지털 엘시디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속도, 알피엠, 주행거리, 연료 상태 등 주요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야간 주행을 위한 백라이트 밝기 자동 조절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좌석은 라이더와 동승자 모두에게 편안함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스포티하면서도 장시간 주행에 무리가 없는 인체공학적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트 높이는 약 팔백 밀리미터로 다양한 체형의 라이더가 쉽게 발을 디딜 수 있습니다. 배기 시스템은 새롭게 설계된 머플러 구조로 중저음의 깊고 안정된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소음 규제를 충족하면서도 S&T 특유의 감성을 유지했습니다. 연비는 리터당 약 삼십 킬로미터로 도심과 교외 모두에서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번 모델은 최신 기술뿐만 아니라 감성적인 디자인과 실용성의 조화를 잘 보여줍니다. 특히 이백오십 세제곱센티미터 급 바이크를 찾는 분들에게는 뛰어난 밸런스를 제공하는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은 국내 기준으로 약 오백삼십만 원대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가성비 측면에서도 매우 경쟁력 있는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오 S&T 코멧 지티 이백오십은 스포티한 주행감, 정교한 디자인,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다시 한번 중형 스포츠 바이크 시장의 중심에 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carCarze Reviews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바이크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